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십니다. 더 복되고 귀한 것으로 주님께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말씀 가지고 십자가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눕니다. 지난 주간에 또 한 명의 전직 대통령이 구속되는 그런 안타까운 그런 장면을 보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제 좀 구속되지 않는 대통령을 좀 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에 그 모든 것이 다 욕심에서부터 시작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쓸데없는 욕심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욕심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요, 그 욕심의 대상이 중요하죠. 저는 언제나 욕심쟁이가 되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어떠한 욕심쟁이가 되라고 하죠? 거룩한 욕심쟁이. 그렇죠. 우리가 은혜 받는데 좀 욕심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데 좀 욕심내야 되겠습니다. 남을 사랑하는 일에 좀 욕심내시고요. 남을 도와주는 일에 욕심내는 그런 거룩한 욕심쟁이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 것에 욕심을 내게 되면 감옥에 가서 파란 옷을 입어야 하는 일 없을 텐데, 많은 이들이 말입니다. 다른 것에, 그 해서는 안 될 것에 욕심을 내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 봅니다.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죄 때문에 고통을 받습니다. 예전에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아주 유명한 말을 남긴 마카파라는 친구들이 있었죠. 그래도 그들이요, 정말로 죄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정말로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죄가 있기 때문에 벌받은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전혀 죄가 없으신 분으로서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그 모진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친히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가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그 길을 따르라고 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나를 쫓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주님께서 고난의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날을 기념하는 주일이 바로 종려주일이죠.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소리 지르면서 환영합니다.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서 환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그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사람들은 지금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을 환영하지만 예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신 거죠. 이제 내가 가서 뭐 해야 된다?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 걸 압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뭡니까? 십자가는요, 고통입니다. 십자가는요, 어려움입니다. 십자가는요, 그냥 어디 좀 아픈 게 아니고요, 죽는 거예요.
그걸 이미 다 아는 예수님은 사람들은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환영하지만 그 예수님의 마음은요, 정말 찢어졌을 겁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은요, 너무나 속상했을 겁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은요, 정말 갈기갈기 찢어졌을 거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그 길을 피하고 싶다고 간구했죠. 쉬운 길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오늘 주님이 지고 가신 그 십자가 길을 생각하며 저와 여러분들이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길에는 예수님의 삶이 들어있고요. 십자가의 길에는 예수님의 마음이 들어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바로 신앙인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우리도 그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 길을 우리가 알고 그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한 세 단계 정도로 우리가 나눌 수 있는데, 먼저는 자기를 부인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자기를 버린다는 것은 자기 중심적인 생활을 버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안경을 빨간 안경을 쓴 사람은 모든 게 다 빨갛게 보입니다. 여기도 빨갛고 저기도 빨갛고 다 빨갛게 보이겠죠. 안경이 파란 안경을 쓴 사람은 다 파랗게 보일 겁니다. 무엇도 빨갛고 저것도 빨갛고 다 파랗게 보일 겁니다. 모든 일을 보는 데 있어 나의 눈에 끼어진 내 안경을 통해서 내 방식대로 보게 되죠. 보통의 경우 많은 이들은요, 남이 어떻게 되거나 말거나, 남이 어떻게 생각하거나 말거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이익이 되는 대로, 또 나에게 이익이 된다면 남을 헐뜯기도 하고 남에게 상처내기도 하고 심지어는 남을 해하기도 하면서 내 위주로 해석하고 내 위주로 살아가죠. 십자가에 지기 전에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내 방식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십자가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내 삶의 주인의 자리를 내놓아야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또 한 가지, 옛날에 내가 좋아하던 것을 버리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게 제일 좋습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물어봅니다. 뭐가 제일 좋아? 그러면요, 최신 게임을 할 수 있는 최신 그 스마트폰, 그게 가장 좋다고 그거 사달라고 그러죠. 아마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거 계실 겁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 어, 뭐니 뭐니 해도 머니. 또 뭐 권력을 탐하는 분들은 권력이 그래도 돈보다는 명예지요. 또 어떤 분들은 그래도 땅이지요. 뭐 여러 가지 가지고 싶은 것들이 있을 겁니다. 뭐 건강이 최고라고, 그래도 자식 농사 짓는 게 최고라고, 뭐 여러 가지 다들 생각하는 게 있을 겁니다.
이렇게 돈이 최고였고 자녀가 최고였고 세상 것이 최고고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가치가 되었고, 그 다음에 또는 아니요, 어쩌면 하나님은요 생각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예수 믿는 신앙인으로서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셨고 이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좋아했던 것을 포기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세상 것을 포기하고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정말로 버려야 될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먼저는 아집을 버려야 됩니다. 자만을 버려야 됩니다. 잘못된 옛 습관을 버려야 됩니다. 욕심도 버리십시오. 게으름도 버려야 되고요. 하나님 앞에서요, 인간적인 체면도 버려야 됩니다. 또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하나님 앞에서요, 잘못된 자존심도 하나님 앞에서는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삶의 포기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마치 십자가를 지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늘나라의 영원한 상급을 위해서는 그것이 좀 고통스럽지만, 그것이 마음 아픈 일이지만, 그것이 속상한 일이지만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죠. 많은 신앙의 선배들을 봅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세상의 명성을 포기했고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님께 충성하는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하늘의 상급을 쌓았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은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순종하면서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그것을 포기했던 그런 이들을, 그런 삶을 우리가 봅니다. 자신의 추구하던 미래, 그것이 아니라요, 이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미래의 삶의 방향으로 삶의 방향을 바꾸죠. 아브라함은요, 평안한 땅, 자기 고향 땅에서의 아름다운 노년을요 포기했습니다. 거기에 그냥 있었더라면 다 아는 사람들이었고 가지고 있던 재산도 있었고 그 당시 강대국이었던 그 나라의 어떤 도움을 받으면서 보호를 받으면서 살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자신이 모르는 땅으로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고 자손들에게 그 복을 남기기 위한 소망을 위해서 자신의 그 노년을 포기합니다. 사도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동안 자신의 목숨처럼 여겼던 배와 그물을 다 버려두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느헤미야는 수산궁에서의 편안한 삶을 포기하고 민족을 위한 고난의 길을 택합니다. 그들에게 고난은 있었지만 인생에서 하나님 안에서 값진 삶을 살게 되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도요, 안주할 수 있었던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 복된 삶을 택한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포기할 수 있을 것은, 포기해야 되는 것은 포기해야 됩니다. 포기해야 될 것을 포기하십시오. 특별히 주님을 따를 때에 이유가 붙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을 따르면 경제적인 문제 해결해 주겠지? 주님 따르면, 예수 잘 믿으면 건강 문제 해결되겠지? 예수 믿으면 자식이 잘, 될, 잘 된다고 그러니까 예수 믿어야지. 물론 예수 믿으면 자식이 잘 되기도 하고, 예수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건강의 복을 주시기도 하고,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서 물질적인 축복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무언가 이렇게 이유가 붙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뭘 보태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제대로가 따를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떠어떠한 이유가 붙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기지교회 성도 여러분, 내 마음속에서 나의 욕망, 나의 욕심이 첨가된 거짓 메시아를 내가 내려놓고 버릴 수 있을 때 진정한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내가 진정한 십자가의 길을 가며 하늘나라의 영원한 상급을 쌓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자기 십자가를 지는 그런 단계가 있을 때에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기 자신을 버리라고 그랬습니다. 자기의 것을 버렸으면 이제 나의 십자가를 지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내 중심적인 삶을 내려놓고 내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 십자가 도대체 뭡니까? 어떤 이들은 아유, 나는 자식이 십자가요. 나는 우리 남편이 십자가요. 어, 웃는 분들 세 분 있어요. 음. 나는 뭐, 뭐가 십자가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는요, 남의 잘못을 대신 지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잘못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나는 잘못이 없지만 남의 잘못의 대가를 내가 짊어지는 것, 그것이 십자가라는 거지. 내가 잘못해놓고 그 죄값 받는 거 가지고 십자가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실수해놓고 그 대가를 치르는 거 가지고 아, 이거 십자가야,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십자가는요, 대신 받는 고난이에요. 할렐루야. 나는 잘못이 없는데 남의 잘못의 대가를 내가 치르는 거예요. 그래서 말입니다. 십자가가요, 용서의 상징이요. 그래서 말이죠, 십자가가요, 사랑의 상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잘못이 없는데 그것을 내가 감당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용서하는 거고요. 내가 하지 않았는데 내가 그것을 감당하는 것, 내가 하지 않아도 될 것을 내가 감당하는 것, 그것이, 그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왜요?
십자가 질만 해서 지셨나요? 예수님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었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만큼 잘못하셨나요? 천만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이제 저와 여러분들의 죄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이제 우리를 더 이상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십자가를 대신 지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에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그 사랑 먼저 받았습니다. 이제 내가 그, 사, 그 은혜를 먼저 받았기에 이제 우리도 그 받은 그 사랑 나눠야 된다는 거죠. 내가 받은 그 은혜 이제 우리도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감사한 것은 주님의 십자가하고 우리가 질 십자가하고는요 좀 다르다는 거죠. 주님이 지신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질 십자가는요, 남을 속량해 줄 수는 없습니다. 또 주님의 십자가는 완전한 사랑의 십자가이지만 우리가 지는 십자가는요, 예수님의 사랑하고는요 차원이 안 되는 불완전하고 작은 십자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내가 받은 사랑이 너무나 커서 그것에 정말 천분의 일, 아니 만분의 일, 아니 십만분의 일이라도 내가 갚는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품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안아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토달지 말고 십자가 지십시다. 토달지 말고 사랑하십시다. 우리가 이유 불문하고 우리가 다른 사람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안 지려고 하면 안 지려고 할수록 그 십자가는 나에게 무거운 짐이 됩니다. 그러나 십자가를요, 오히려 자원해서 지면 오히려 그 십자가가 나에게 평안 주시고 그 십자가 나를 이끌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십자가가 아무리 무거워도 세상짐보다는 언제나 가볍습니다. 세상짐이 얼마나 무거운지 몰라요. 아무 의미도 없고 보람도 없고 피곤할 뿐이에요. 우리가 인생이 얼마나 힘듭니까? 우리가 인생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왜 이렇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면서 어렵고 힘든 인생길을 우리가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요, 십자가를 지게 되면 그때 진정한 쉼을 얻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를 용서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용서받은 사람이 기쁠까요? 용서한 사람이 더 기쁠까요?
우리가 누구를 사랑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랑을 받는 사람이 더 기쁠까요? 사랑한 사람이 더 기쁠까요? 여러분, 진정한 사랑, 진정한 용서는요, 받은 사람보다 한 사람이 훨씬 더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지라는 명령 앞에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사랑하라는데요, 용서하라는데요. 내가 먼저 그 사랑 받았고 내가 먼저 그 용서함 받았는데 이제 우리가 용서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사랑해야 되겠습니다. 누구누구 할 거 없습니다. 어, 저 이거, 이거 누가 들어야 되겠네. 천만에요. 목사라고 예외가 없습니다. 장로님들도 예외가 없어요. 권사님들도 예외가 없고요. 집사님들도 성도님들도 예외가 없습니다. 누구라도 자기의 십자가를 져야, 즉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그때 진정한 평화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자가의 길은요, 주님을 따르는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를 따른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아이들 볼 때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하는 것을 다 따라 하려고 그래요. 연예인이 뭐 들었던 백, 그러면 뭐 무슨 고소영 백, 그러면 막 고소영 백이 난리가 나고, 또 누가 들었던 뭐 반지, 그러면 그 사람 반지가 막 난리가 나고 뭐 그렇습니다. 또 심지어는 자기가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를 똑같이 따라서 옷을 입고 헤어스타일을 그대로 하려고 하는 또 그들만의 모임이 있다고 그래요. 그걸 우리는 코스프레라고 하죠. 그 만화 주인공을 닮기 위해서 몇만 원짜리 옷을 사 입기도 하고, 심지어는 기십만 원짜리 만화에 나온 사람처럼 옷 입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래요. 심지어는 그 옷이 없어서 옷감을 떠다가 밤새워서 그 옷을 비슷하게 만들어가지고 그것을 입고 다니는 이들도 있다고 그래요. 이렇게 만화 주인공을 따라하는, 따라하기 위해서 온갖 정성을 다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우리의 태도는 과연 주님을 닮았는가? 우리는 정말로 뒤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님을 따른다는 것이 어떠한 것인가? 여러분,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요, 바로 순종한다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요, 선택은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앞에서요, 괜히 이유 달지 말자고요. 우리 이유 달지 맙시다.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합니다. 이유 달지 맙시다.
할렐루야. 우리요, 말씀 앞에서 이유 달지 말자고요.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요, 십자가를 지기 전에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라고 기도는 했지만 순종했어요. 십자가는요, 이렇게 절대 순종의 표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미국 시골 통나무 집에 한 병약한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집 문 앞에 큰 바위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출입하는데 굉장히 그 바위 때문에 불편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기도하는데 사랑하는 아들아, 집 앞에 바위를 매일 밀거라 라는 그런 음성을 듣습니다. 됐다. 이제 하나님이 이 바위를 옮겨주시려나 보다. 하나님이 내가 불편해하니까 이 바위를 없애버리시려나 보다 하고 계속 아침으로 밀고 저녁으로 밀고 시간 나면 밀고 들어갈 때 밀고 나갈 때 밀고 계속 바위를 밉니다. 열심히 밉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밀어야 되나 하고 한 번 더 밉니다. 더 세게 밀어야 되나 하고 더 세게 밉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세 달이 지나고 바위가 밀리질 않는 거예요. 한 팔 개월쯤 밀었습니다. 그런데요, 조금도 바위가 옮겨진 것 같지 않아요. 바위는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한 팔 개월쯤 지나고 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바위 밀으라고 그랬는데 그동안 내가 헛수고했는 것 같아요. 이거 하나님 하라는 대로 했는데 이게 도대체 옮겨지지가 않네요. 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내가 너한테 언제 바위 옮기라고 그랬냐? 그냥 밀라고 그랬잖아. 너 거울 좀 가서 한번 봐라. 라는 그런 음성이 듣습니다. 거울을 가서 자기 몸을 봅니다. 팔 개월 동안 아침에도 밀고 저녁에도 밀고 또 밀고 또 밀고 또 밀었어요. 근육이요. 병약했던 남성이었는데 이제 튼튼한 남성이 된 거예요. 그동안 맨날 기침하던 그 기침도 이제 다 날아간 거예요. 그것을 보고 아, 바위가 옮긴 게 아니라 내가 바뀌었구나 라고 생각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모르더라도요 순종합시다. 좀 이상해도요 순종합시다. 내 생, 내, 내 생각과 좀 달라도 순종하자고요. 우리가 순종하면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하는 뜻, 하나님의 위대한 뜻이 열매 맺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이죠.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목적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주님을 위해 살게 하려는 것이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나를 위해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우리가 사순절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예수님의 그 고난을 기억하며 우리가 그 고난에 감사하는, 또 그러면서 우리가 부활을 기다리는 고난주간을 이제 오늘부터 시작을 합니다. 나보다는 예수님을, 내 거보다는 주님의 것을 먼저 생각하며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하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을 다 누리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